이 문제는 문제에서 역시 식이 다 나와 있어요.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높이, 높이가 y고 y는 곧 그게 최대값을 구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꼴로 바꾸죠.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십 엑스 플러스 일이죠. 마이너스 오 뽑아냅니다. x의 제곱 오, 팔이 사십. 팔을 이로 나누면?
사.
와, 되게 어려운 걸 맞췄어요. 그래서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일 되죠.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자, 오하고 십육하고 곱하면 뭐야? 뭐야?
십.
팔십이죠.
구십?
이 정도쯤 되면 답답합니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됐나요?
네.
그러면 x가 뭐일 때? x가 사일 때 높이는 팔십일이 최대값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뭐 몇 초일 때? 라고 물어보면 사 초일 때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높이는 몇이냐? 팔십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공을 쏘아 올린 후 이 초 이상 사 초 이하에서 그 이 공의 높이의 최소 높이는, 자, 이제 여러분들 공부 좀 한, 이제 배웠으니까 얘가 포물선을 이렇게 위를 향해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 축의 방정식이 뭐다? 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네.
자, 이는, 이는 이만큼이라 치고 오는 요만큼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어떨 때 최소 높이가 되겠습니까?
이.
이가 들어갈 때겠죠. 그렇죠? 그럼 이를 대입을 시키면 돼요. 이는 사, 사, 오, 이십에 이, 사, 팔십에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 몇이 돼요? 그렇죠. 최소 높이 육십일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